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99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그 양떼들을 항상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가 내 갈 길 인도하신다. 마라의 쓴물 달게 하신 주 그 동산에서 피땀 흘리셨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신다. 고난과 역경 환난 중에도 능력의 주님 너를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18장 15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18장 15절에서 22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것이 곧 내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곧 내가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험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위하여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아멘.
말씀들이라는 뜻을 지닌 신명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갈 준비를 하는 활기찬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도무지 이루어질지 질 것 같지 않던 그야말로 수십 년 동안 말로만 들어왔던 오랜 꿈이 이제 막 실현될 찰나에 있는 것이지요. 신명기는 노예였던 이스라엘을 해방시킨 하나님의 선지자요 지도자인 모세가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되어 왔던 대망의 가나안 땅 문턱에서 지난 40년간의 광야사를 되돌아보면서 총결산하는 유언적인 설교 세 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곳까지 이끌어온 모세 자신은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결코 비통해하거나 부정적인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지는 않았습니다. 도리어 모세는 당신의 백성을 끝까지 돌보시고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내용으로 하는 긴 설교를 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자신이 그들을 인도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무사히 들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며 각 지파를 향한 축복과 함께 성공을 위한 기도를 드립니다. 모세는 이렇게 낯선 땅 애굽에서 시달리고 40년간 광야에서 유랑 생활을 해왔던 백성들이 이제는 새로운 삶을 시작할 약속의 땅 그곳에서 열심히 생활해 나갈 수 있도록 준비를 갖추어 놓고 싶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율법에 익숙지 않은 신세대들에게 율법을 가르쳐서 성숙한 백성으로 만들고 조상들의 경험과 하나님의 징계를 상기시키며 순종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자신은 가나안 땅에 함께 들어갈 수 없지만 자신이 없더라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참 하나님의 뜻을 말해줄 선지자를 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18절입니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말하리라. 또한 이 선지자 제도의 시작은 모세가 호렙산에서 십계명을 받을 때부터 이미 약속된 것이라고 상기시킵니다. 16절입니다. 이것이 곧 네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너희가 구한 것이라는 거예요. 호렙산에서 말이죠. 우리가 모세가 십계명을 받은 산은 시내산인데 호렙산인데 이게 헷갈릴 수 있는데요. 시내산이라고 할 때는 시내 반도 큰 산맥을 말하는 것이고 그 큰 산맥 중에서 모세가 십계명을 수여받은 산은 호렙산입니다. 이 호렙산에서 십계명을 받을 때 모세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령과 장로들이 함께했습니다. 수령은 각 지파의 우두머리를 말합니다. 수령은 한 명씩 뿐이지만 장로는 나이가 많고 덕이 높은 사람으로서 이스라엘 사회에 꽤 많은 수가 있었습니다. 이 수령과 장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질적인 대표자들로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뜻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수령들과 장로들은 모세와 십계명이 주어질 때 함께 있었습니다. 이때 이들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현현을 경험했습니다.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에서 큰 음성으로 나타나신 놀라운 하나님의 위엄과 음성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엄청난 공포와 경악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16절에 보면 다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기를, 다시는 큰 불을 보지 않기를 구했습니다. 두렵고 무서워서 죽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말에 그들의 말이 옳도다라고 하시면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율법의 기초가 되는 십계명은 모세와 수령과 장로들이 함께 들었지만 이들의 요청으로 십계명 외에 다른 율법은 모세를 통해서 전달받게 된 것이지요. 이것이 선지자 제도의 시작입니다. 이 말씀은 모세 이후에 여러 세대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일어날 모든 선지자들을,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가리키는 말이지만 온 인류의 유일한 대제사장이시며 영원한 왕이시고 참 선지자이신 예수님을 나타내는 말이기도 합니다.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은 세례 요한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네가 그 선지자냐? 이렇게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또 요한은 요한복음 1장 17절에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고 하며 예수님이 바로 모세가 예언한 그 선지자임을 암시했습니다. 또 히브리서 8장 6절에는 예수님을 더 좋은 중보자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유일하고 영원한 중보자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중보 사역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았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하나님의 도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요. 예수님의 이름에는 이러한 능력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더 좋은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의 문을 활짝 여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더 좋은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도움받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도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더 좋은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의 혜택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질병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또 수술 후에 회복 중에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아픈 마음으로 어려운 성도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치료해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또한 여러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도하며 기다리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속히 소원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를 기억해 주시고 선교사님들의 사역 위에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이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영육간에 날마다 강건함을 주시어 예수님의 중보 사역을 널리 널리 전하는 하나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벽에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기도를 도와주시고 하나님과 교통하게 도와주시며 새 힘을 얻는 시간, 응답받는 시간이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